여러분, 예수께 부르심을 받아서 사도가 된 사람들 가운데 우리에게 가장 잘 알려진 사도는 바로 바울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 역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긴 하지만 어쩌면 베드로가 아니라 바울이 전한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전해졌고 그것이 우리에게까지 전해졌다는 점에서 어쩌면 이 바울은 우리에게 가장 친숙하고 가장 잘 알려진 사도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숨겨진 사실이 있습니다. 바울은 어쩌면 예수께로부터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부르심을 받는 그 순간부터 고난이 예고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께서 바울을 찾아가셔서 이방인을 위한 복음을 전하게 하셨다는 것은 결국 유대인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둔 것이기 때문에 바울은 어쩌면 자신이 사도로 부르심을 받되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점에서 그는 고난이 찾아오게 될 것이며 그 자신이 미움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이미 예측하고 있었는지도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사도행전에서는 바울이 유대인들로부터 참 많은 핍박을 받았다고 기록하고 있죠. 돌로 침을 당하고 또한 소요 사태에 휘말리게 되고 그 참 많은 사건들을 겪으며 그 핵심에는 유대인들이 있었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유대인으로서 할례받은 자로서 복음을 받아들이게 된 자들에게는 율법과 할례가 당연한 것이지만 바울이 전한 복음은 그 율법과 할례로부터 자유로운 복음이었기에 유대인들에게는 마음에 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어쩌면 바울은 자신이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을 때 고난이 예고되어 있다는 것을 알았을 뿐만 아니라 이후에 바울이 전하게 되는 수많은 복음들은 그 당시에는 파문 중에 파문으로 여겨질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전통에 익숙했던 복음, 유대인들의 삶의 습관에 익숙했던 복음에서 넘어서서 그것이 하나의 주류 사회를 형성하는 하나의 힘이 되었을 때 헬라인들로 하여금 예수로 나오지 못하게 하는 걸림돌로 작용하게 되고, 바울은 그 걸림돌을 제거하여 헬라인들도 자유롭게 믿음으로 예수께 나오게 하기 위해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그 당시 유대인 중심이었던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는 파문으로 여겨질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개혁자들의 전통을 따르고 있기에 프로테스탄트, 즉 반항자라는 의미를 가진 우리의 정체성과 그 당시 바울을 봐왔던 수많은 사람들 눈 속에 있었던 바울의 모습이 그렇게 닮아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파격적인 복음을 전하고 또 그 당시에는 파문에 가까운 복음을 전했기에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았던 바울이기에 어쩌면 그 바울은 그 당시에 환영받지 못했던 존재, 또한 항상 튀는 존재로, 또한 항상 전통에 갇혀있지 아니하고 전통을 넘어서려는 존재로 인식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고 있는 고린도전서를 보면 바울은 그렇게 전통을 넘어서서 유대인의 할례와 율법이라는 전통이 하나의 걸림돌이 되어 헬라인들이 예수께 나오지 못하는 것이 되었을 때에 그것을 뛰어넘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노력했다는 것은 분명하지만, 그러나 고린도전서에서는 바울이 그렇게 파격적이고 새로운 것들만을 추구한 사람이 아니라 얼마나 교회의 전통에 충실한 사람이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는 여성이 머리에 무엇인가를 쓰는 행위에 대해서 바울이 가르치고 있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바울은 여성이 머리에 무엇인가를 쓰지 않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비판하고 있고요. 남성이 머리에 무엇인가를 쓰는 것도 잘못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 단락의 결론을 어떻게 짓고 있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일 장 십육 절입니다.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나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는 이런 관례가 없느니라. 아멘. 지금 바울이 가르치고 있는 바 여성이 머리에 쓰지 않는 것, 남성이 머리에 무엇인가를 쓰는 것은 그리스도를 욕되게 하는 것이라는 굉장히 심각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 바울은 거기에 대한 근거를 대고 있죠. 그것은 바로 관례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교회가 어떻게 해왔는가? 고린도 교인들뿐만 아니라 그 당시 교회로 모였던 수많은 사람들이 어떠한 질서와 어떠한 전통에 따라 그들의 모임을 구성해왔는가 하는 것들을 생각해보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을 생각해 볼 때에 이것으로서 논쟁할 거리가 생기지 않는다고 명확하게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쩌면 굉장히 우리에게는 낯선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파격적인 것, 새로운 것, 그렇게 걸림돌이 없는 것들을 전해왔던 그러한 복음을 전해왔던 바울이지만 이 말씀에서만큼은 바울이 전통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 하는 것이 우리에게 발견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바울의 모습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무엇을 추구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분명히 보여준다고 생각했습니다. 변화하는 시대, 참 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빨리 찾아왔다가 또 빨리 사라져버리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에 우리는 날마다 새로운 것들을 추구하고 싶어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새로운 것을 추구하되 지금까지 우리에게 전수된 신앙이 어떠한 그릇에 담겨서 우리에게 전해졌는가 하는 그 전통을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극복해야 할 전통이 있고 우리가 계승해야 할 전통이 있는데, 우리가 새로운 것만을 추구하면서 그렇게 계승해야 할 전통까지도 우리가 경시하게 되면 우리는 뿌리를 상실하게 되고 날마다 변화하는 세대 속에 우리가 변화하지 말아야 할 것을 상실하게 되는 위기에 봉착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새로운 시대, 새로운 하나님의 일하심을 추구하는 것이 날마다 우리에게 경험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변치 아니하는 진리의 하나님이시죠. 변치 아니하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당신을 계시하신 하나님이시죠. 그 변치 아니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성경입니다.
그렇게 어쩌면 우리는 변치 않는 전통, 또 결코 간과되어서는 안 될 그 전통을 우리가 꼭 붙잡고 그 전통 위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말씀 위에 그 진리 위에 굳게 서서 변화하는 시대 속에 우리가 무엇을 변화시켜 나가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을 기억하십시오. 새로운 복음, 그렇죠? 유대인들에게 갇혀있지 아니하고 그 경계를 넘어서는 그 복음, 또한 굉장히 파격적인 복음을 전한 자였지만 그는 파격적인 것만을 전한 것이 아니라 정말 교회의 질서를 위해 지켜나가야 할 전통을 존중했던 사람이다. 그렇게 전통과 또한 새로운 것 사이에 항상 대화를 추구했던 사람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할 때에 우리도 계승할 것을 계승하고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이며 그렇게 항상 건강한 신앙을 위해 우리가 계승과 극복 사이에 서서 날마다 하나님의 분별하게 하심을 바라며 살아가야 할 것이 아닌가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잘 분별하시고 잘 계승하시고 잘 극복함으로 새로운 시대에 놀라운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며 변치 아니하는 그 진리를 굳게 붙잡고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